알려드리겠습니다. 가방 안에 구성품이에요. 자, 여기에 주머니가 하나씩 낱개로 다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빨간 stone, moving stone을 하나, 둘 이렇게 넣고요. 파란색을 또 한쪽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머니가 조금 큰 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핸드 스톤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자, 여기 작은 주머니에서 요게 나왔습니다. LED 불이 간다라든가 파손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요? 요렇게 돌려가지고 돌리면 자, 요렇게 분리가 됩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교체해서 이렇게 원상 복귀 시키시면 됩니다. 이거 좀 도와주시고요. 얘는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게 핀이 있는데 일렬로 이렇게 세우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터링 점수 기록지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했었던 점수 기록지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기간에 제출을 하셔도 되고 모았다가 나중에 통계를 내서 어떻게 발전이 되었는지 그런 것들도 기간에 또 같이 말씀을 드리는, 예, 그 현황판 같은 이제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터링이 뭐예요? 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설명을 다 드리기는 뭐하고 하니까 요거를 보여주시면서, 예, 설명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터링의 가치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그리고 구성품은 어떻게 되어 있고 이 속에 들어있는 놀이기구라든지 아니면 운동 효과라든지 운동은 어떤 것들이 있다라는 기본적인 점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이사님들께서 이렇게 보실 적에 요 안에 이 책자를 보시면은요, 안에 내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숙지 한번 해 보시면은요, 종목에는 어떤 종목이 있고 기본 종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경기 게임은 운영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까지 상세하게, 그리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보시면 안에 내용이 아주 상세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예, 사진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 하나만 들고 가셔도 충분하게 설명이 되시고요. 요거는 이제 기간이라든지 책자 하나 주시면 안 될까요? 할 경우에 요거 하나 주시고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어떤 뭐 또 자료라든지 그런 것들도 저한테 요구하시면 제가 또 넘겨드리는 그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예, 활용 사례, 예, 노인, 장애인, 그리고 가정, 대회 및 이벤트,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도구에 대한 인증서, 상품 구성, 예, 이렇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 터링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게 뭐냐면 단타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운영 체계가 계속적으로 경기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대회를 연다라든가 그런 형태의 것으로 되어 있고, 우리 선생님들이 오늘 수료증을 자격증을 2급을 받으셨어요. 예, 나중에는 1급을 지참하시게 되면 심판 자격까지, 심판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까지 또 주어집니다. 그리고 현수막이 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접어가지고 가방 안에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가방은 요렇게 해서 예, 지퍼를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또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는 보시면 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접는 거는 맨 나중에 하겠습니다. 접는 거는 맨 나중에 하고, 자, 여기에 보면 검은색으로 끼다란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예, 틈이 있습니다. 그죠? 이 틈을 요걸로 메워주시면 평평한 모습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메워주겠습니다. 됐죠? 자, 이러면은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판이 있어야 됩니다. 터링판은 주의하실 게 있어요. 자, 짜잔 꺼내시면은 그림이 바깥으로 나옵니다. 왜? 그림이 바깥으로 나와야지 깔았을 적에 얘가 안쪽으로 말리면서 평평하게 펴지는데, 만약에 반대로 했을 경우에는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실수로 그렇게 접어가지고 뒤집혀졌다 할 경우에는 예, 투명 테이프로 이렇게 양쪽을 사각을 모서리를 이렇게 찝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펴서 이렇게 하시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처음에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수업 가가지고 한번 안 해보고 수업 가고 굉장히 당황했는 것이 바로 이건데요. 이것은 어떻게 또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천으로 요렇게, 예, 손을 잡으면은 모서리에 보이시죠? 이쪽으로, 자, 이 긴 거 두 개, 짧은 거 네 개가 있습니다. 긴 거 두 개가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동그란 부분, 요 부분을 요 천 안으로 쏙 집어넣으면 안정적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당겨서 모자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여기 글자가 있죠? 글자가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친절하게도 여기 스티커를, 파란 스티커를 다 붙여 넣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요 부분에 갖다 대고 천 밑으로 해서 쏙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모자를 씌우고.
그리고 또 한 군데 더 가겠습니다. 여기에요. 자, 이 부분은요, 여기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여기를 쑥 집어넣고 파란 부분으로 쑥 집어넣게 되면, 자, 여기를 조금 덜 집어넣었어요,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들어가죠. 더 넣겠습니다. 자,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자가 쉽게, 손쉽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완전하게 이제 펼쳐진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접는 방법을 또 가르쳐 드릴게요. 모자를 다 벗깁니다. 자, 빼야 되겠죠?
또 오랫동안 길게 동판이.
네. 자, 그러면 요 막대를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얘가 홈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접혀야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이 홈이 있는 이 부분을, 자, 얘를 어떻게 해요? 자, 들면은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렇게 접고 또 한 번 더 접고 얘도 접어야 되겠죠. 위로, 위로 해서 이렇게 들면은 이제 완성이죠. 자, 그러면은 케이스를, 가방을 또 주시면, 거물은 일부러 안 빼도 됩니다. 자, 가방을 주시면 가방 안에 넣는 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편집을 하죠.
이거 같은 경우는 혼자서 뭐 이렇게 들고 다닐 일은 잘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네, 체험부스도 운영한다 할 경우에는 단체로 이렇게 협회에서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혼자 너무 힘드시죠. 그리고 수업하면 그 학생, 교육생분들이 다 해주세요, 이거. 네. 그래서 요렇게 하면 자, 요거 넣고, 그리고 케이스, 네, 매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빠졌습니다. 이것도 넣어야 되고요. 자, 여기 안에
금방 뭐가 떨어졌어.
이 상품은 이쪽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현수막은 가방 안에 들어갑니다.
뭐인가요?
네.